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UK 뉴스입니다. 나이젤 패라지는 그의 브렉시트당이 유럽의회 선거로 붙은 탄력을 이용하여 현재 남아있는 국회를 축출할 것이라고 약속했다고 가디언지가 보도하였습니다. 영국 국민을 배신했다고 말한 정치 계급을 비난하면서 패라지는 천여 명의 지지자들에게 위태로운 것은 단순히 브렉시트가 아니라 영국이 민주주의 국가인지 아닌지를 주장했습니다. 패라지는 가디언과의 인터뷰에서 지난 이천십삼 년과 이천십사 년, 이천십오 년에 모두가 유킵 투표를 완전히 오해해서 그들은 노동당이 아닌 토리당을 해치는 것이 자랑스러운 일이라고 생각했고 실제로 이천십오 년 선거에서 에드 밀리밴드에게 훨씬 더 큰 상처를 주었고 카메론은 유킵 투표로 인해 과반수를 얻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패라지는 그러한 역학관계가 브렉시트 정당과 매우 유사할 수 있다고 믿는다고 덧붙였습니다. 데번햄즈는 내년 초까지 스물두 개의 점포를 폐쇄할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 천이백 명이 실직 위기에 처했습니다. 데번햄즈는 총 오십 개의 최악의 실적을 올린 점포를 폐쇄할 계획이지만 아직 폐쇄를 할 나머지 점포의 위치를 확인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만 오천여 명을 고용하고 있는 데번햄즈는 이 주일 전 파산 신청 과정에서 대출기관들에게 인수됐습니다. 은행과 헤지펀드의 협력단인 새 소유주들은 이번 주말 이전에 기업 자발적 약정으로 알려진 파산 절차를 통해 주요 점포 폐쇄 프로그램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지난 삼월 부채가 있는 점포는 이십억 파운드의 새로운 융자를 확보했고 현재까지 백육십육 개의 점포는 정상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에어비앤비로 예약할 수 있는 집이 영국의 주요 도시에서 폭발적으로 증가함에 따라 관광객들이 모여들면서 지역 공동체 공동화 현상에 대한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비비씨가 분석한 인사이드 에어비앤비의 수치에 따르면 런던에 약 팔만 개의 방이나 집이 에어비앤비에 등록되어 있습니다. 에든버러에는 만 이천 개가 조금 넘는 방이나 집들이 등록되어 있지만 이것은 도시의 인구와 부동산에 비례했을 때 런던보다 훨씬 더 큰 비중을 차지하기 때문에 그 효과는 런던보다 더 큽니다. 에든버러의 에어비앤비는 거주자 사십이 명당 한 개꼴이며 런던의 에어비앤비는 거주자 백십이 명당 한 개에 해당합니다. 에어비앤비 측은 에어비앤비는 영국 도시들과 자발적으로 협력하여 호스트들이 그들의 집을 공유함으로써 규칙을 따르고 세금 납부를 돕는 유일한 플랫폼이며 다른 숙박 검색 플랫폼들이 나서서 우리의 선례를 따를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이러한 플랫폼을 통해 지역사회가 관광객들로부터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첨언하였습니다.
에어비앤비는 이 산업이 스코틀랜드 경제를 하루에 일 점 오백만 파운드씩 증가시켰으며 영국 경제는 작년에 전체적으로 삼십오억 파운드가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에어비앤비 호스팅의 결과로 지역 주민들과 정치인들 사이에서 에어비앤비를 사용하는 일부 방문객들의 배려 없는 행동과 호텔과 주택의 다른 세금 처리 등에 대한 우려가 제기되었습니다. 또한 집주인들이 장기 임대에서 에어비앤비와 같은 단기 임대차 제공으로 인해 지역 주민들에게 돌아가는 주택 공급을 제한하고 결과적으로 임대료까지 올린 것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에든버러 시의회의 주택노조위원장인 케이트 캠벨 의원은 단기 임대의 경우 도시 중심부와 에든버러 지역사회를 공동화시키고 있다며 이는 주택 공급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믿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그는 에든버러의 주택은 엄청난 압력을 받고 있으며 우리는 주택 공급을 보호하고 지역사회를 보호하는 것뿐만 아니라 지역 주민들을 위해 집을 저렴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모든 조치를 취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케빈 스튜어트 주택부 장관은 스코틀랜드에서 단기 임대의 균형을 바로잡기 위해 협의에 필요한 조치를 고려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에어비앤비는 피해를 주는 행동에 대해 경고를 취했으며 호스트 소득세와 지방세의 대상이 된다고 강조하였고 이 같은 정부의 규정을 환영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에어비앤비의 증가는 지역 주민들이 집을 사거나 임대할 수 있는 것에 거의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주장하면서 주택 건설이 수요를 따라잡지 못하고 결과적으로 가격을 인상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다양한 연구들을 강조하였습니다. 에어비앤비의 전체 주택은 스코틀랜드의 가용주택 부동산의 영 점 육 퍼센트 미만을 나타내며 일부 명단은 주거용 부동산이 아닌 민박 또는 소규모 호텔이라고 말했습니다. 런던에서는 이천십오 년부터 일 년에 구십 일 동안 전 주택에 대한 단기 임대 한도가 시행되고 있는데 이는 에어비앤비 호스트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하기 위함입니다. 그 이상 임대하기를 원하는 주택 소유자는 지방의회로부터 사용 변경을 위한 계획 허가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비비씨가 런던 서른두 개 자치구에 보낸 정보의 자유 요청에 따르면 이 한도가 도입된 이후 집에서 호텔로 바뀐 것은 여섯 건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에어비앤비는 현재 자체 플랫폼에 구십 일 제한을 적용한 유일한 플랫폼입니다. 사디크 칸 런던 시장은 이천십칠 년 삼월 런던에서 운영되는 여섯 개의 온라인 숙박 플랫폼에 에어비앤비를 선례를 따를 것을 촉구하였습니다. 그러나 런던 외곽의 경우 이 규정을 적용하기가 애매합니다. 만약 주택이 주로 방을 임대하기 위한 경우 계획적인 허가가 필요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기획당국은 용도 변경이 있었는지 여부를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